음,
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아커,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 목적지는 이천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.
인사보고. 얼었다. 어유가 더 추운가 보다. 얼었네요. 어우, 추워. 어, 추워. 어, 사람들이 많으시네요. 차 세워놓을 수 있을래나? 없을 것 같아. 아, 아까 저 차도 여기 오는 차였나? 오, 없다. 차 세워놓을 데가. 여기 임진각 원두막 카페인데 경치 참 좋죠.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대충 설치 좀 설치부터 해놓고 집에서 평탄하는, 아니, 네, 아우 아파. 해가지고 와가지고 먹을 것 들고.
오늘 하늘은 맑아질 듯 말 듯 희미한 빛만 가득 번지던 날, 소래미 문을 열고 나선 순간 일상은 잠시 멀어져 갔지. 임진강변 잿빛 물결 따라 살짝 촉촉해진 공기가 스며들고, 차 한 작은 테이블 위엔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살짝 건져두고, 고요한 숨결로 자리 잡았어. 멀리 가지는 않아도 마음은 이미 자유로웠어. 흐린 날조차 나를 감싸며 오늘의 색을 만들어. 달겨가 흐린 풍경을 가르고 소랭이 속 작은 우주가 날 끌어안고 빛결 머문 공기 속에 내 마음도 몽환처럼 흩어져가. 낮부터 피워둔 모닥불 향기까지 오늘을 더 뜨겁게 물들어 흐릿한 이 날씨마저 강렬하게 빛나 나를 깨워. 테이블 위 따뜻한 차 한 잔 차향이 은근히 퍼져올 때쯤 잠시 멈춘 빗물이 어디선가 또 흘러왔던 날, 소랭이 안에 조용한 온기 흐린 하늘 아래 더 깊어지고 내 마음도 느릿하게 강물 따라 흘러가는 것 같아. 조용히 흐르는 강가에서 나는 나를 다시 만났고 작은 순간들이 모여 하루를 특별하게 채웠지. 달려가 잿빛 풍경을 넘어 소랭이 속 나만의 세계가 날 데려가. 흐린 빛결 사이로 번지는 몽환 같은 자유를 느끼며 낮부터 타오른 모닥불 온기까지 오늘의 온도를 더 뜨겁게 만들고 흐린 이 하루마저 강렬하게 유일하게 빛나. 잔잔했던 공기에도 어딘가 꿈결 같은 떨림이 있었고 차창 너머 흐리던 세상도 조금씩 내게 물들어왔어. 달려가 오늘의 모든 순간을 가슴 깊이 끌어안고 나를 채우고 소랭이 속 몽환의 시간 속에서 나는 다시 쉼을 얻어. 모닥불 향기는 아직도 내 안에서 꺼지지 않는 빛처럼 흐린 날이 만든 기적 같은 하루 강렬하게 남아.
춤 피울 거고 이렇게 하고, 차는 우선 이렇게 세팅했어요. 이 카페 지금 아 녹차 라떼, 저는 녹차 라떼. 썰렁한 가을 분위기. 우선 호빵 두 개를 짜먹으려 합니다. 물오리들, 물오리들 보이시나요? 조금해서 안 보여서 확대해서 보는데 제대로 보일래나? 어, 여기 물오리도 많다. 쪼까도 있습니다.
파 썰어놓은 것도 안 가져오고. 아휴, 맨날 정신머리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. 다 흘렸어. 아우. 요거는 그래, 손, 손 다쳤다고 오뚜기님이 해주신 김장김치예요. 전에는 안 익은 김치를 안 먹었는데 올해는 안 익은 김치가 맛있네요. 제대로 나오나 모르겠네. 나갔다 와야겠다. 요거는 스무김치입니다. 이렇게 놓고 먹어야지. 어우, 활활활 탄다. 그래, 저렇게 타야 타는 맛이 나지. 음. 만두, 만두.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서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판매하는 건가 판매. 이렇게 빵, 빵 판매하는 거. 크리스마스 트리, 크리스마스라 봐서 크리스마스 트리, 플라스틱. 요 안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있고 지하에도 내려가도 있고, 여기 충전하는 거 해놓은 거 이렇게. 아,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다. 망원경 저 밖에 보시는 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요 안에는 정리하는 건 못 보여드리고, 어, 저는 집으로 갑니다. 어디지? 아니지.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. 그래서 그냥 있느니 집으로 가는 게 더 편할 것 같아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음. 음. 깜깜해. 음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다음 또 인사드릴게요.